안녕하세요. 서울 합정도장 상임포정 유종한 태을랑입니다. 오늘 도전 산책 시간에서는 천지가 성공하는 가을 개벽기를 맞아 천지의 큰 복을 구하는 길에 대한 주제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인간의 복록을 내가 맡았느니라 하신 말씀처럼 천지 복록을 내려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자세와 마음으로 신앙을 해나가야 하는지 상제님, 태모님 말씀을 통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제님께서 이 시대를 크게 진단하시고 내려주신 큰 진리 명제가 담겨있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때는 천지 성공시대, 지금은 온 천하가 가을 운수의 시작으로 들어서고 있느니라. 내가 하늘과 땅을 뜯어고쳐 후천을 개벽하고 천하의 선악을 심판하여 후천 성경의 무량대운을 열려 하나니 너희들은 오직 정의와 일심에 힘써 만세의 큰 복을 구하라. 이때는 천지성공 시대니라. 천지신명이 나의 명을 받들어 가을 운의 대의로서 불의를 숙청하고 의로운 사람을 은밀히 도와주나니 악한 자는 가을에 지는 낙엽같이 떨어져 멸망할 것이요 참된 자는 온갖 과실이 가을의 결심함과 같으리라. 그러므로 이제 만물의 생명이 다 새로워지고 만복이 다시 시작되느니라. 온 천하가 가을 운수의 시작으로 들어서고 있다. 이 상제님의 이 한마디 말씀은 너무도 단순하고 간결하면서 강력한 말씀인데요. 선천 인류의 수천, 수만 년 역사에 대한 근본적인 최종 진단의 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문제의식을 갖고 이 말씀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 세상 모든 문제에 대한 대국적인 해답을 안고 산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시대의 진정한 성공을 천지성공이라 하시고 이 천지성공을 이룸으로써 인간의 모든 만복이 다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 중에서 만물의 생명이 다 새로워지고 만복이 다시 시작되는 이때 만세의 큰 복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상제님께서는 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고난과 이 시련, 그 복마 등을 잘 받아 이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의 삶 속에는 슬픔과 기쁨 사이를 오가는 운명의 시계추가 있습니다. 한평생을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이 운명의 쇠망치기에 얻어맞고 이 슬픔과 충격 속에서 어찌할 줄 모르는 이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누구에게나 이 고난과 슬픈 일들이 이렇게 끊임없이 몰려옵니다. 이 고난은 성공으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위대한 자극제이기 때문에 이 시련과 슬픔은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이 의지를 수고스럽게 한다는 말씀과 같이 이 요행으로 이렇게 피할 수는 없는 이 숙명처럼 몰려옵니다. 이렇게 숙명처럼 찾아오는 이 고난과 이 슬픔 앞에서 주저앉아 이 좌절하는 사람에게는 오직 패배가 있을 뿐이며, 이로 인해 이 자아가 깨지고 상제님을 모실 수 있도록 도약할 수 있는 계기로 삼는 사람에게는 이 시련은 이 축복의 위대한 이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상제님께서는 무엇보다도 나를 따르는 자에게는 이 시련과 복마가 먼저 발동한다고 하셨는데요. 왜 상제님의 도를 닦고자 할 때 그런 문제가 발생되는 것일까요? 다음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을 받으려면 나는 해마를 위주로 하나니 이는 먼저 어지럽게 하고 뒤에 바로잡는 천지의 이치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나를 따르는 자에게는 모든 마가 먼저 발동하나니 능히 시련을 받고 나야 복이 이르니라. 선천에 안락을 누리는 자는 후천에 복을 받기 어려우리니 고생을 복으로 알고 잘 받으라. 만일 당하는 고생을 이기지 못하여 애통히 여기는 자는 오는 복을 물리치는 것이니라. 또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해마를 주장하는 고로 나를 따르는 자는 모든 복마가 발동하나니 복마의 발동을 잘 받아 이겨야 복이 이어서 이르느니라. 시속에 화복이라 이르나니 이는 복보다 화가 먼저 이름을 말함이로다. 이르는 화를 잘 견디어 받아야 복이 이어서 이르느니라.
좋은 복을 내려주어도 이기어 받지 못하면 그 복이 다른 곳으로 돌아가느니라. 옛말에 도고 십장이면 마고 십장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도가 십장 높으면 마도 십장이 높다는 말입니다. 즉, 이 진리에 다가설수록 오히려 큰 마가 온다는 것입니다. 먼저 마 그 자체에 이 탐음진치 사종마가 있는데요. 사람의 마음이 이런 정신 상태에 빠져 있으면 마음속에서 스스로 복마를 불러들여 이 복마가 발동합니다. 이때 마는 꼭 인격을 가지고 실종하는 그런 영은 아닙니다. 이런 종류의 복마가 발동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선천우주가 이 상극을 생장 원리로 하여 인간과 천지 만물을 기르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이 복마는 인격식 가운데 이 사악한 신명 또는 조상이나 이 자신이 저지른 죄로 그 피해를 입은 이 척신의 원기가 복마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이 복마는 사람에게 파괴적인 영향만을 주는 것이 아니고 인간의 이 마음과 정신을 자극하여 정화하여 주는 이 청소제 역할을 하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따라서 상제님께서 이 복마의 발동을 잘 받아 이겨야 복이 이른다고 하신 것은 성숙이 되기 위해서는 이 복마의 발동이 깨어짐에 그 어떤 밑거름이 되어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돌을 닦으면 닦을수록 더욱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기르고 불꽃에 이 파리가 앉지 못하듯이 정신이 이게 성성이 깨어 있어야 마가 달려들지 못합니다. 자, 둘째로 상제님께서는 언덕을 잘 가시라 하시면서 이 생활 속에서 말을 좋게 해야 큰 복이 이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도전에 나오는 한 일화가 있는데요. 한 시골 아낙이 그의 자식을 나무라면서 온갖 욕설을 이렇게 퍼붓고 있었습니다. 이를 보시고 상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을 기르는데 스스로 빌고 바라는 바가 저와 같으니 욕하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니라. 구덕의 박함이 이와 같으니 무슨 복이 찾아들겠느냐. 상제님의 이 말씀은 이 말에 덕을 붙여서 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 언덕과 관련된 도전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말은 마음의 소리요, 행동은 마음의 자취라. 말을 좋게 하면 복이 되어 점점 큰 복을 이루어 내 몸에 이르고, 말을 나쁘게 하면 화가 되어 점점 큰 재앙을 이루어 내 몸에 이르느니라. 너희들은 베풀 것이 없으니 오직 언덕을 잘 가지라. 덕 중에는 언덕이 제일이니라. 남의 말을 좋게 하면 그에게 덕이 되어 잘 되고 그 남은 덕이 밀려서 점점 큰 복이 되어 내 몸에 이르고, 남의 말을 나쁘게 하면 그에게 해가 되어 망치고 그 남은 해가 밀려서 점점 큰 재앙이 되어 내 몸에 이르느니라. 평소에 내 마음이 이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고 그 언행으로 말미암아 남을 잘되게도 하는가 하면 망치기도 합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그 영향이 다시 자신에게까지 이른다고 하니 오직 언덕을 잘 가지라고 하신 이 상제님의 당부 말씀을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특히 말은 마음의 소리요, 행동은 마음의 자취라고 하셨으니 언덕을 잘 가지려면 평소에 이 마음 공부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상제님께서는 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스스로 참마음과 일심을 가지는 이 정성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상제님께서는 하늘은 이치니라. 밝고 밝은 하늘이 사람 마음속 하늘과 부합하니 이치는 하늘의 근원을 두고 사람의 마음에 갖춰져 있느니라 하시며, 이치를 거스름은 곧 스스로 마음속 하늘을 속이는 것이니 이는 하늘에 있는 하늘을 속이는 것이니라. 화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요 죄가 제 몸에 미친 것이니라 라고 하시며 경계하셨습니다. 결국 자기 마음을 속이는 것은 하늘을 속이는 것과 같습니다. 화의 근원이 외부가 아닌 자기 자신의 죄가 제 몸에 미치는 것이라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마음 닦는 이 공부의 중요성을 절실하게 느끼게 합니다. 특히 마음자리에 응기하여 이 신명이 드나든다고 하시며 천하의 모든 일에 길흉화복이 스스로의 정성과 구하는 바에 따라서 얻어지는 것이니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이 스스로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가지도록 해야 할까요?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운시에 도기장존 사불립이라 하였으나 나는 진심견수 복선내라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기를 마음을 깨끗이 하여야 복이 이르나니 남의 것을 탐내는 자는 도적의 기운이 따라 들어 복을 이루지 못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수운 최제우 대성사께서는 대도를 깨닫겠다는 굳은 결심으로 도기장존 사불립 세관 중인 부동귀라는 그 입춘시를 썼는데요. 도기장존 사불립은 이 도기가 항상 가득하면 삿된 것이 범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이 도기장존 사불립이란 식구에 이 상제님께서는 심견수 복선내라고 이 대꾸를 이렇게 붙이셨습니다. 지금의 생활이 아무리 어렵고 이렇게 힘들지라도 이 참마음을 굳게 지키면 복이 이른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태상 종도사님께서도 항상 이 사람은 참마음을 갖고서 이 세상을 살아야 한다. 바르게 살아라. 정도를 걸어라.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고 사람은 본질적으로 발라야 한다. 사람은 거짓이 없는, 가식이 없는 그런 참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또한 상제님께서는 도라는 것이 따로 없나니 제 마음 속에 도가 있느니라. 일찍 들어왔다고 뽐내지 말고 늦게 들어왔다고 주눅들지 말며 돈 많다고 뽐내지 말라. 일심이면 천하를 돌리는데 다른 무엇이 필요하겠느냐. 나중난 뿔이 우뚝할 수 있느니라 하시며 일심으로 닦고 혈심으로 일하는 자가 큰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태모님께서도 부귀영달과 이 복록 수명이 다 믿음에 있는 고로 일심만 가지면 안 될 일이 없느니라 하시면서 마음가짐을 일심으로 잘 가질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살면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에 마주하더라도 이 참 마음을 굳게 지키고 모든 일에 일심을 가지면 큰 복을 받는다는 이 상제님, 이 태모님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자, 끝으로 넷째로 상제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하는 이 상생의 삶을 통해 영원한 복을 구하라 하셨습니다.
상제님께서는 마음을 잘 닦아 이 세상 기운을 이겨야 대인의 반열에 오르느니라 하시며, 천지에는 한량없는 큰 복이 있나니 세상 사람들의 작은 복을 부러워 말고 천복을 얻도록 힘쓰라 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씀하신 천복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루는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선천에는 위물을 보매로 삼아 복과 영화를 이 길에서 구하였나니 이것이 상극의 유전이라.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쓸 곳이 없으면 버림바 되고 비록 천한 것이라도 쓸 곳이 있으면 취한 바 되나니 이제 서양에서 건너온 무기의 폭유에는 짝이 틀려 겨루어낼 것이 없으리니 전쟁은 장차 끝을 막으리라 하시고, 그러므로 모든 무술과 병법을 멀리하고 비록 비열한 것이라도 의통을 알아두라. 사람을 많이 살리면 보은줄이 찾아들어 영원한 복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인류 구원의 사명을 맡은 우리들에게 이 진리 선포의 대권과 함께 천지의 무궁한 녹을 붙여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천하 대세를 아는 자에게는 천하의 살기운이 붙어있고 천하 대세에 어두운 자에게는 천하의 죽을 기운밖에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진리를 널리 알려서 사람을 많이 살리면 영원한 복을 얻고 무궁한 이 녹줄이 붙는 것입니다. 태모님께서는 이렇게 진리를 전해서 사람 살리는 공부를 용공부라고 말씀하시며 남 모르는 공부를 많이 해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공부는 용공부니라. 우리 공부는 용공부니 남 모르는 공부를 많이 해두라. 마음은 성인의 바탕을 갖고 일은 영웅의 수단을 가지라. 되는 일 안 되게 하고 안 되는 일 되게 할 줄 알아야 하느니라. 우리 공부는 남 편할 적에 고생하자는 공부요. 남 죽을 적에 살자는 공부요. 남 살 적에는 영화를 누리자는 공부니라. 대학 공부 성공이라 하나 저만 알고 마는 것이니라.
태모님께서 대학 공부 성공이라 하나 저 혼자 알고 마는 것이라고 하시며 이것이 선천말의 이 현 지구촌 대학 공부의 한계라고 지적하셨습니다. 선천 문명을 문 닫고 후천 문명을 여는 상제님 대학교는 후천 오만 년 성경 문명을 열 수 있는 문화적 역량을 축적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천지의 큰 복을 구하는 길이라는 주제로 첫째, 시련과 복마 발동을 잘 이겨야 된다. 둘째, 말에 덕을 붙이는 언덕을 잘 갖자. 셋째, 참마음을 지키며 일심을 갖자. 넷째, 진리를 전하는 이 상생의 삶을 살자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주제를 정리하는 의미에서 상제님께서 어천하시기 전에 내려주신 유훈을 깊이 새기며 오늘 도전 산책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증산 상제님께서 어천하실 즈음에 성도들에게 몇 차례 깨우쳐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큰 복을 구하거든 일심으로 나를 믿고 마음을 잘 닦아 도를 펴는데 공을 세우고 오직 의로운 마음으로 두 마음을 두지 말고 덕닦기에 힘써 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라.